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이 주신 참으로 신나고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15번째 로마서 15장입니다. 로마 교회는 서로 덕을 쌓고 화목하라. 바울의 전도 계획은 로마를 거쳐 스페인까지 가는 것이라 합니다. 마지막으로 기도 부탁하고 축도하고 마치는 것이 로마서 15장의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15장 부분은 여기 벽돌을 쌓는 부분이 15장입니다. 15장, 예, 벽돌을 쌓고 있죠. 예, 덕을 쌓아라. 그리고 서로 화목하라. 싸우지 말고 화목하라. 이거는 예, 복음을 전한다. 이거는 계획. 이거는 몰타르를 발랐습니다. 이건 계획입니다. 앞으로의 계획. 점선은 축원하고 있습니다. 예, 기도 부탁하고 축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분 덕을 쌓아라입니다. 자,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쌓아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였다는 것은 강한 사람의 비위를 맞추고 명예나 권력을 얻기 위해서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기득권이 싫어하고 약한 사람, 죄인들과 함께 하니까 다른 사람이 주를 비방하죠. 왜? 죄인 세리의 친구다. 주를 기쁘게 하니까 다른 사람에게 비방을 받습니다. 우리가 덕을 쌓게, 이웃을 기쁘게 하고 덕을 쌓으라는 것입니다. 자, 15장입니다. 이거는 이제 서로 화목합니다. 화목 두 번째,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거예요. 너희도 서로 받으라. 예수님이 우리를 화목하기 위해서 우리를 받았지 않습니까? 우리를 받은 같이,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같이 우리도 서로 받으라고 합니다. 서로 화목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할례의 추종자가 되셨습니다. 예수님도 할례 받았는데 뭐 우리들끼리 뭐 할례 너 받았, 너 안 받았니? 너 왜 할례 안 받니? 너 왜 할례를 주니? 이것 때문에 하지 말라. 그리스도께서 할례 추종자가 되셨다. 이방인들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이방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가 할례를 얼마든지 또 안 줄 수도 있고, 또 다른 사람이 실족을 하지 않기 위해서, 거치지 않게 해서, 시험에 들지 않게 해서 우리가 또한 할례를 줄 수 있다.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왜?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고 돌아오게 하려고 하니까 기록된 바 기록된 바 열방 중에서 열방들이 감사하고 찬송하고 즐거워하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화목제물 되셨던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과 화목하라. 로마 교회 안에 유대인, 이방인들 서로 이제 싸우지 말고 서로 화목하라 이러는 것입니다. 뭐 할례 문제 때문에, 무슨 날짜 때문에, 음식 문제 때문에 서로 싸우지 말고 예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서로 받아들이고 용납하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연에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을 제사장 직분을 하기 위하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된 것입니다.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하여 일했습니다. 그 복음 전하는 것은 말과 행위, 표적, 기사, 능력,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예루살렘까지 두루 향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습니다. 바울은 복음 전하는 것을 사명을 감당하였습니다. 자, 바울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 계획이냐? 바울의 전도 계획입니다. 몰타르를 벽에 발랐습니다. 이게 몰타르 벽에 바른 것입니다. 계획. 몰타르 바르고 나중에 이게 벽돌을 바르니까 계획이죠. 내가 너희에게 가려 하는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로마에 가려고 하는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이제는 이 사방에 일할 것이 없고, 고린도 교회에서 이제 지방에서 일할 것이 없고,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스바나로 스페인으로 갈 때에 너희에게 로마로 가기를 바랐다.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람이라. 로마에 가서 전도하고 그리고 나서 스페인에 또 로마 교회가 보내주기를 바랬다. 바울의 전도 계획입니다. 이제 축원입니다. 축원. 기도 부탁도 같이 하고 축원하는 것입니다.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해달라. 나를 유대인에게 유대에서 순종하지 않은 자를 덜벌 건짐을 받게 하시고, 유대인들이 바울을 미워하고 죽이려고 하니까 보호해달라. 하나님의 보호가 필요하고, 또 예루살렘에 대하여 내가 섬기는 이래 성도들이 바를 만하게 하고, 고린도 교회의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가는 것이죠. 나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함께 편히 쉬게 하라. 이제 축도합니다. 축원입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계실지어다 하면서 15장을 끝내고 있습니다. 자, 14장 복습입니다. 요거는 먹는 거, 이거는 데이. 예, 뭡니까? 먹는 것과 날짜 때문에 서로 싸우지 말라. 돼지고기 비늘 없는 거 먹니 안 먹는 교회 내에서 서로 싸우지 말라. 데이, 날짜, 안식일이다, 주일이다, 무슨 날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또 그것 때문에 서로 싸우지 말라는 것입니다. 서로 판단하고 보응하죠. 판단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보응을 합니다. 판단하는 자에게 보응합니다. 다 하나님의 귀한 종들인데 왜 서로 판단하고 싸우냐, 날짜 때문에, 먹는 것 때문에 그런 거 서로 싸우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부딪히는 돌입니다. 다른 사람과 부딪히지 말라, 이런 문제 때문에 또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해서 부딪히는 돌을 두지 말라 하는 것이죠. 15장입니다. 자, 쌓습니다. 뭘 쌉니까? 덕을 쌓습니다. 뭐합니까? 화목입니다. 이방인과 유대인들이 화목하라는 것이죠. 바울의 복음 전하는 것입니다. 아, 이건 몰타르를 바르죠. 복음 전할 계획, 로마, 스페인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겠다. 기도 부탁하고 이제 축도하고 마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참으로 신나고 좋은 하루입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